럭셔리의 세계, Luxurious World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정교함과 열정이 만나는 곳, 그리고 진정한 럭셔리가 말보다 강하게 다가오는 곳이죠. 힘과 우아함을 새롭게 정의하는 자동차를 좋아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좋아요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오늘은 올해 가장 화제가 된 럭셔리 SUV 중 하나, 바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칠십오 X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고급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메르세데스 지엘이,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 아우디 큐 세븐 같은 강자들에게 정면으로 도전하는 제네시스의 대담한 선언이죠. 그러니 절대 영상을 넘기지 마세요. 이 차를 보면 한국 럭셔리 에스유브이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바뀔지도 모릅니다. G 칠십오 X를 처음 보는 순간 그 존재감에 단번에 시선이 사로잡힙니다. 전면 디자인은 그야말로 숨이 멎을 만큼 아름답습니다. 제네시스의 상징인 crest 그릴이 완전히 새로워졌죠. 더 넓고, 더 날카롭고, 초슬림 쿼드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완벽히 통합되어 있습니다. 마치 보석처럼 정교하게 세공된 듯한 조명 라인은 펜더까지 이어져 강렬하면서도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보닛 라인은 부드럽지만 힘이 느껴지고 전체적인 전면은 과시하지 않으면서도 단번에 압도하는 조용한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크고 우아한 비율이 눈에 들어옵니다. 길고 조각된 듯한 차체, 떠있는 듯한 루프라인, 그리고 다가서면 자동으로 튀어나오는 flush door handle이 조화를 이룹니다. 상위 트림에서는 전통적인 사이드 미러 대신 카메라가 적용되어 대시보드 스크린에 실시간 영상이 표시됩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이십이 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은 럭셔리와 스포티함을 완벽히 균형 잡은 예술 작품입니다. 헤드라이트에서 테일라이트까지 부드럽게 이어지는 숄더라인은 정지 상태에서도 마치 달리고 있는 듯한 역동감을 줍니다. 후면부는 현대적인 럭셔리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넓고 깔끔한 테일게이트 위로 하나로 이어진 엘이디 라이트 바가 자리하고 중앙에는 은은하게 빛나는 새로운 제네시스 엠블럼이 품격을 더합니다. 배기구는 감춰져 있어 미니멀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죠. 단 한 번 봐도 비싸 보인다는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이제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한마디로 움직이는 퍼스트 클래스 라운지입니다. 부드러운 나파 가죽이 시트, 대시보드, 도어 패널까지 감싸며 주행 모드와 시간대에 따라 반응하는 새로운 무드 라이팅 시스템이 여행의 분위기를 완성시킵니다. 중심에는 거대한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자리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의 유리 판넬로 연결합니다. 알루미늄 트림, 천연 우드, 공기 배출구까지 모든 디테일이 고급스럽게 녹아 있습니다. 시트는 마사지, 통풍, 메모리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뒷좌석 역시 recline, 열선, 엔터테인먼트 스크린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는 이번 모델에서 방음 성능을 크게 개선해 고속도로에서도 외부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여기에 스무 개의 스피커로 구성된 렉시콘 쓰리디 오디오 시스템까지 더해져 마치 콘서트홀에 앉은 듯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G 칠십오 X의 실내는 그야말로 정숙한 자신감 그 자체입니다. 탑승하는 순간부터 안정감과 세련미, 그리고 진정한 프리미엄 감성을 느낄 수 있죠. 하지만 이건 아직 시작일 뿐입니다. 진짜 이야기는 보닛 아래에서 시작됩니다. 제네시스가 성능과 혁신을 얼마나 진지하게 추구했는지 이제 직접 보여줄 차례입니다. 이제 그 세련된 보닛을 들어 올리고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칠십오 X의 진짜 심장을 살펴볼 시간입니다. 제네시스는 이번 에스유브이에 놀라운 수준의 powertrain 라인업을 적용했습니다. 강력한 성능과 첨단 기술의 완벽한 조화죠. 기본 모델에는 정제된 삼 점 오 리터 twin turbo 브이 식스 엔진이 탑재되어 약 삼백팔십 마력의 출력을 발휘합니다. 하지만 진짜 주인공은 완전히 새로워진 전기 및 하이브리드 버전입니다. G 칠십오 X 이브이 모델은 듀얼 모터 시스템을 통해 무려 오백오십 마력까지 끌어올리며 intelligent 사륜구동 시스템이 각 휠의 구동력을 밀리초 단위로 조정합니다. 가속은 순식간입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사 점 오 초. full-size 럭셔리 에스유브이로서는 스포츠카에 버금가는 수준이죠. 승차감은 한 단계 위입니다. 제네시스는 카메라를 이용해 노면을 미리 읽고 주행 중 실시간으로 댐핑을 조절하는 adaptive air suspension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도심 도로를 미끄러지듯 달릴 때도 고속도로를 질주할 때도 G 칠십오 X는 마치 떠있는 듯한 안정감과 정숙함을 선사합니다.
저속에서는 부드럽고 고속에서는 조향이 단단하게 조여져 코너에서도 정확하고 자신감 있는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성능이란 단지 힘만이 아닙니다. G 칠십오 X는 에이아이 주행 보조 시스템을 통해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하고 가속 반응, 기어 변속, 심지어 실내 온도까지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회생제동 시스템 역시 매우 자연스러워 유압 브레이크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매끄럽게 감속합니다. 기술 면에서도 제네시스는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이알 후드는 내비게이션 정보와 경고를 앞유리에 직접 투사합니다. 제네시스 Intelligent Cabin 시스템은 운전자의 피로도를 감지해 시트 자세를 자동으로 조정해줍니다. 여기에 오테 무선 업데이트 기능, 완전 음성 제어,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지문 인식으로 문을 열고 시동을 거는 biometric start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안전성에서도 G 칠십오 X는 단 하나의 타협도 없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원격 스마트 주차, 그리고 운전자가 밖에 서 있는 동안 차량이 스스로 주차를 마치는 완전 자율 발렛 모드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가격을 이야기해 볼까요? 제네시스는 놀라울 정도로 경쟁력 있는 가격을 제시했습니다. 기본 모델은 약 칠만 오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고성능 전기 버전은 풀옵션 기준 약 십만 달러 정도로 예상됩니다. 디자인, 성능, 그리고 럭셔리를 모두 고려하면 유럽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정말 매력적인 가격이죠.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칠십오 X 살 가치가 있을까요? 대답은 분명합니다. 물론입니다. 이 차는 대담하고 아름답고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기준을 다시 세웠습니다. 한국의 기술력과 감성이 이제 전 세계 럭셔리 무대의 중심에 섰다는 것을 증명하는 모델이죠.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더 깊이 있는 럭셔리 리뷰를 원하신다면 Luxurious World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이라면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나 메르세데스 지엘이 대신 이 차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다음 영상에서도 럭셔리와 혁신이 만나는 그곳, Luxurious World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